예, 제가 겨울 동안에 어, 그동안 금강경을 어, 어떻게 하면은 그 어, 금강경 내용을 쉽게 어, 알 수 있겠는가 여러 가지 면으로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예, 이 금강경은 어, 불교의 그 소의경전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아주 어, 불교의 사교 중에 가장 중요한 어, 경전이 금강경인데, 제가 젊은 시절 어, 떠돌아 다닐 때 어느 서원에서 한학을 어, 전공하면서 그 서당 선생님께서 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 불교의 그 금강경은 어, 그 문법도 맞지 않고 내용이 아주 그 옹졸한 것이다. 아, 공자님의 그 유도하고는 그 도부동이다. 도는 같이, 같을 수 없는 것이다. 그, 그 무분무군이다. 어, 임금도 모르고 어, 그, 어, 그다음 남도 어, 그렇게 잘 배려할 줄 모르는 어, 그런 그 어, 어, 종교다. 뭐 이런 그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유가에는 그 소의경전이 중용인데, 그 중용은 그 그때 서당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천명지위성이 하늘의 그 입법부터 그 인간의 그 어, 솔성하는 그 어, 도라든지 또 그 인간이 그 어, 성인 군자가 되, 어, 되어가는 그, 어, 그런 그 수행 과정, 에, 그런 그 아주 그 어, 삼달떡이라든지 그런 그 여러 가지 그 공부법이 아주 적나라하게 하늘의 이치와 인간의 이치와 그 수도의 그 어, 도가 아주 그 중용에 잘 밝혀졌는데, 그 금강경을 보니까 그 첫 그 여시아문부터 그 첫, 첫 장부터 부처님께서 그 밥 빌어 먹고 뭐 발 씻고 뭐 앉아가지고 뭐 노닥거리면서 그것이 무슨 경전이냐 뭐 그런 그 서당 선생님의 말씀을 어, 듣고 자랐습니다. 그리고 금강경 내용이 뭐 다른 내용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맨날 뭐 뭐가 있느냐 없느냐 뭐 뭐 어, 그 시, 시명 뭐 그렇다, 어, 말로서 뭐 그렇다 이런 말장난에 불과한 그 경전이지 그 심오한 경전이 아니다. 이렇게 그, 어, 서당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한때는 그 금강경이 어, 그렇게 그 보잘것없는 경이구나 이렇게 생각한 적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절에 많이 살고 또 그 불가에 그 입문을 해가지고 경전을 많이 보는데, 그 어느 성자님께서 금강경은 정말로 그 경전 중에 경전이고 석가모니 부처님은 그 성인들 중에 성인이다. 그래서 불교라는 것은 그 하늘의 그 이치, 그러니까 불생불멸한 그, 어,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진리와 또 내가 짓고 내가 받는 그런 인과응보의 그 진리와 또 그 마음, 성리를 밝힌 성품과 마음과 그, 그런 그, 어, 그런 그 마음의 자리를 밝힌 종교고, 또 그 수행의 길을 아주 적나라하게 아, 각기 근기대로 여러 가지 방면으로 잘 밝혀낸 것이 불교다. 어, 그런 그 말씀을 듣고는 어, 금강경을 한번 어, 연구를 해봐야 되겠다. 그런 그 세월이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어, 절이나 어, 불교의 단체에서 금강경을 그 의식이라든지 뭐 제례라든지 이런 데에 많이 그 독경을 하는데, 그 여시아문부터 어, 적견여래니라 어, 그까지만 그 외우고 그 뒤에 경은 어, 잘 읽지 않, 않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왜 금강경을 다 읽지 않고 그 앞에 그 어, 어느 정도만 읽고 그치는가, 그런 그 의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래서 금강경을 이렇게 그 제가 예, 그림으로서 전체의 그림으로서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의식 집행의 금강경의 그 여시아문 하사오니 거기서부터 어, 범소유상이 계시 허망하니 약견재상 비상 어, 적견열애니라, 거기까지를 주로 많이 그 외우고 그까지 주로 어, 누구든지 그, 어, 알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 금강경 전체의 이 총론에 어, 연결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금강경을 제가 어, 해석을 해보는데, 금강경을 해석한 그런 그, 어, 여러 가지 그, 어, 선배 그, 어, 사람들이 많이 그 경전을 해석했는데, 그 이십칠 어단으로도 금강경을 해석해보고, 어, 또 그 소명태자께서 어, 삼십이 분으로 그 금강경을 그 분위기별로 나눠놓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어, 여러 가지 그 금강경, 어, 오 분이라든지 있는데, 저는 이 도어해 금강경이래 가지고 그 전체의 흐름, 그러니까 가구, 어, 실험가짜, 얼굴구자, 그 조직이 어떻게 됐는가, 구성이 어떻게 됐는가, 그런 데에 많이 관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금강경의 그 짜임새가 어떤 그, 어떻게 짜였는가, 그 모양새가 어떤가, 어, 도는 깨치지 못하고 그 금강경의 심오한 이치는 어, 어, 모를지라도 어, 수박 겉핥기식이라도 금강경의 전체 구성이 어떻게 생겼는가를 많이 연구를 하고, 또 그동안 제가 그 도예로 그림으로서 그런 그 진리의 세계라든지 그 교리의 그 내용을 많이 그렸습니다. 한 칠천 장 정도 어, 그렸는데, 어, 그렇게 그리다 보니까 금강경을 그 보는 눈이 상당히 그 분석적으로 어, 해학적으로 이렇게 많이 발전해서 이번 겨울에 이렇게 금강경 전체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범소유상이 계시하니 그 약견저상 비상적견이라, 이거 이 대목까지는 금강경의 총설, 그러니까 서분, 서론에 불과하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정종분이래 가지고 이 내용, 그러니까 그 본론에 들어가서는 그 입문과 과지로 나누는데, 입문이라는 거는 원인인자, 문문자, 과지는 결과가자 땅, 땅지자. 그러니까 원인으로서 이런 흐름이 있고 또 과지로서 이런 흐름이 있고, 그래서 마지막 결론적으로는 아, 유통, 마지막 금강경의 한 대목이 그, 어, 부처님께서 나의 경전을 많이 이렇게 그 전파를 하라는 그런 어, 유통적인 유언을 어, 부촉하셨습니다. 그래서 금강경을 우리가 그 어, 스님들이나 어, 그런 그 불교 그 대학에서 강의를 들어보면은 그 한문 자체가 우리 그 젊은 세대는 그 한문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그 어렵게 들리고 또 그 뜻을 그 무슨 말인가를 잘 알아듣지 못하는데, 저, 저 정도의 그 한문으로 좀 어느 정도 한문 세대에서 자란 사람들은 한글보다 오히려 한문으로 이렇게 그 써놓은 것이 훨씬 그, 어, 이해하기가 빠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어, 젊은 세대를 위해서 어, 금강경을 그 어렵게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 금강경을 연속극 그 주, 어, 그냥 드라마 보듯이 그 전체 내용, 내용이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흐르고 어떤 대목이 어, 부처님 말씀이고 어떤 대목이 수보리 말씀이고 또 어떤 어, 데까지가 그 금강경의 상분에 해당하고 또 어떤 대목이 금강경의 하분에 해당하는가, 아, 이런 그 구조적인 어, 면으로 어, 주로 어, 핀트를 맞춰서 어, 앞으로 많은 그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오늘은 어, 첫 강의로서 금강경 전체를 이렇게 한번 그려가지고 어, 선을 보입니다.
우리가 그 모나리자 그림을 아무리 그 미사여구를 어, 들이대 가지고 설명하더라도 뭐 다빈치의 그림이니 뭐 미완성의 그림이니 뭐 속눈썹이 심지어는 없는 그림이니 아주 그 설명을 그 글로서 많이 하더라도 그 모나리자의 그림 한 장, 그림 사진 한 장을 그려놓고 어, 보는 것보다 못하는 것입니다. 그 느끼는 감도가 다 각자 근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많은 말로서 설명하는 것보다는 그 모나리자의 그 사진 한 장을 놓고 아, 이것이 모나리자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는 것이 어, 알아듣기 쉽고 이해하기 쉬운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금강경을 어, 부분적으로 물론 많은 해석을 하고 깊이도 해석을 해보겠지만은 오늘은 첫 강의로서 전체의 그 줄거리가 어떻게 되는가, 저는 어, 육십이 분으로 나눴습니다. 마지막 육십이 분 유통으로 어, 제일 분은 그 금강경 일 분이 그 구마라습께서 이러이러한 그 금강경을 왕의 그 조칙에 의해서, 왕의 명령에 의해서 이렇게 해석했다. 이 내용이 중요한데 지금까지 그 금강경 강의나 금강경 어, 해설한 책을 보면은 그거는 그 석가모니의 그 말씀이 아니라 해가지고 다 생략하는 것입니다. 어, 저는 어, 조금 반대적인 어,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 금강경이 그 인도의 그 범어에서 어, 중국의 그 중국어 중, 그 한하고 한어로 이렇게 해석이 됐기 때문에 그 내용을 또 우리나라에서도 해석을 하고 지금 우리가 이 금강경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강경 구마라습께서 금강경 한, 하나, 한역한 것을 우리나라에서 모든 걸 배우고 있는데 그 한, 한역을 한 그 구마라습의 금강경 원문의 내용에, 원문의 그 내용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 금강경은 금강반야바라밀경인데 어, 어느 시절에 임금님의 조칙에 의해서 이렇게 그, 어, 해석을 하노라. 그 다음에 여시아문 하사원이 그 석가모니의 그 법문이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일 분을 이어가지고 어, 이 금강경을 우리가 알, 알게 되는 또 알 수 있는 그런 그 가장 매개체고 가장 조상적인 것이 구마라습의 그, 어, 해석한 한역의 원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 원문을 어, 빠뜨릴 수 없다. 그래서 일 분을 엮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금강경의 총설, 그러니까 금강경을 어, 집약적으로 이렇게 그, 어, 해석하고 모아놓은 것이 그 불가에서 보면 오분해라는 것입니다. 어, 계정혜 사막이고 또 해탈, 해탈, 지견신 이렇게 해가지고 오분해인데, 그 우리가 절에서 그 예불하고 어, 절을 할 때 오 분 향례라는 게 있습니다. 오 분이라는 것은 계신, 해신, 어, 아, 정신, 법신, 아, 아, 계신, 정신, 해신, 해탈신, 해탈직인신, 이 오 분에다가 우리가 그, 어, 향례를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금강경 어, 이 분이 어, 여시아문 하사문이 그 보면은 어, 부처님께서 이런 그, 어, 어, 말씀을 하셨으니까 믿으라 하는 육성치가 나오는데, 그거는 이제 이 분이 섭선법계, 삼 분이 섭률력계, 그 다음에 사 분이 섭중생계, 그 다음에 오 분이 어, 성중에 나가서 밥을 얻어 오시가지고 어, 잡수시고 나누어 잡수시고 발을 씻고, 그것을 이제 입정 준비입니다. 오 분이. 그 다음에 부자이자시다. 앉아, 앉아서 입정에 드시다. 그것이 무명대정에 대한 육 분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를 개, 계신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그, 어, 세족이 하시고, 어, 수이발 하시고, 부자이자 하시라. 이거는 그 정신, 어, 정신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출정하셔가지고 수보리께서 어, 질문을 하고, 그건 이제 깨닫는, 서로 문답해가지고, 어, 깨닫는 그것이 이제 해신이고, 그래서, 어, 다음에 부처님께서 그런 그 해탈을 해야 된다. 어, 그런 그, 어, 내용이, 어, 십 분이고, 그 다음에 십, 그런 해탈신을 권장하는 그 십일 분의 그 내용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십이 분이 해탈지견신이래 가지고 범소유상이 계시 허망하니 약견재상 비상 적견열연이라. 모든 그 보이고 만지고 이래 현상적인 다 그 허망한 것이다. 어, 그 허망한 그 꼴을 보면은 그 깨닫는다면은 바로 그, 어, 부처님 마음인 그 여래를, 어, 볼 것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내용까지가 이 금강경의 총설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별실, 별설을 해가지고 그 아주 현란한 그 아주 분석적으로 체계 있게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그 입문에 있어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신해행정, 믿고 의심해서 그 해석하고 풀고, 그 다음에 행동을 하고, 그 다음에 정득을 한다. 신해행정에서, 어, 여기서 이제 신, 어, 믿으라. 십삼 분이 나옵니다. 믿으라. 그럼 어떻게 믿느냐?
내 마음이 진여다, 내 마음이 부처다, 심전여가 십사 분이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이 어, 십오 분에 나오고 믿으라. 그 다음에 부처님께서 어, 어, 말씀하신 법을 믿으라, 신법 십육 분에 나오고, 그 다음에 부처님의 법을 어, 어, 갈무리하고 운영하고 전파하는 그 스님들을 믿으라. 그 십사 분에, 십칠 분이 나눠집니다. 그래서 십팔 분은 그런 그, 어, 행동으로 개신하고 그 행동하는 그, 그거를 잘해야 된다는 거 건발이 나오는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신이 끝나고, 그 다음에 해가 십구 분에 비불법, 불법이라는 것은 그 불법이 아닌 것이다. 이 비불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십 분에 그, 어, 어, 법이 등급과 같은 도를 공부해가 깨치는 단계라든지 또 행동을 해가지고 성자가 되는 그런 그, 그 차별을 아주 자상스럽게 낮춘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분이 수다원과, 수다원과를 얻으려면은 이 정도는 해야 된다. 또 사다함을 얻으려면은 이런 경지를 얻어야 된다. 그 다음에 아나함을 얻으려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왕래치 않고 이런 그 경지를 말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아랑과를 얻으려면은 어, 이러한 정도의 그 인격, 인격과 깨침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십사 분이 보살도를 얻으려면은 이러이러한 어, 경지를 어, 얻어야 된다. 그런 내용이 금강경 원문에 아주 세밀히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젊을 때 그 뭐 금강경이라는 것은 뭐 밥 빌어 먹고 발 씻고 뭐 노닥거리고 뭐 이 말 저 말하고 이렇게 보잘것없는 그 경이라고 들은 그런 그 생각이 완전히 그 요즘은 정말로 이 참 체계 있고 아주 질서정연하고 정연하고 그 행동을 잘해야 마음이 안정되고 마음이 안정돼야 깨달음이 난다는 개정해로 이렇게 풀어나온 그 금강경의 내용이 대단한 것이다고 제가 어, 요즘 그 참 신심을 얻어가지고 여기에서 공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분은 그 정신, 그러니까 정신수양, 그는 정신을 성취한 경지를 이십오 분에 그 내용이 나오고, 이십육 분에는 그 정신을 잘하고 정신을 해야 된다는 부지런히 공부라는 권하는 건발이 나오고, 그래서 신, 해, 행, 행동에 있어서는 이십칠 분이 어, 그 경명이 금강 반야바라 밀경의 경명에 대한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십팔 분이 삼세간이 나오고, 이십구 분이 실제회향이 나오고, 삼십 분이 중생회향이 나오고, 삼십일 분이 보리회향이 나옵니다. 그래서 신해행정, 정덕을 하는데 사십 분이 해탈신을 얻은 이런 경지다. 삼십구 분이 어, 이쪽에부터 신, 신이라는 것은 어, 믿는, 믿는 그, 어, 믿음을 말하는데, 가장 그, 어, 행동에서 정덕을 해가지고, 어, 해탈신을 해야 되고, 삼십삼 분이 중생회향이 나오고, 그 다음에 삼십사 분이 보리회향이 나오는데, 이 내용은, 어, 모든 학자들이나, 어, 말하기를 그 수보리설이다. 어, 여래설이 아니고 부처님 말씀이 아니고 수보리께서 재차 이렇게, 어, 말씀하신 것이다. 이런 그 내용이 저도, 어, 이해가 갑니다. 그 다음에 삼십오 분에, 어, 신, 해, 해, 그 다음 삼십팔 분이 행, 삼십구 분이 정, 사십 분이 정, 해탈신. 이래 해가지고 사십일 분이 법계회향, 사십이 분이 해탈신 성취, 사십삼 분이 해탈신 권발 해가지고 이 여래설이, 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신의 행정으로는 대충 이 수보리설과 여래설로 이렇게 마지막에 여래설, 어, 수보리설을 좀, 어, 가미한 그런 그 내용으로 이렇게 그 원문을 해석하고 분석해 보면은 이런 그 모양새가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모양새가 그냥 경전 원문만 가지고 이렇게, 어, 무엇인가 또 이먹고 하고 그 도를 깨치기 위해서 또 경전을 공부하면은 그 공부가 늦지 않겠는가? 어, 대충 그 금강경의 얼굴이라도 보고, 어, 그런 그 집약적으로 분, 어, 부분적으로 이렇게 공부하는 것이 좋겠다. 이래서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 다음에 사가행위가 있는데 이 내용 외에 신해행정 외에 네 가지를 조금 더 그 행동하고 하는 데에 그 좀 첨부해야 되겠다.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 내용이 그 십, 십이 보살계의에 보면은 어, 근해, 신의, 해위, 행위, 정의, 난의, 정의, 인의, 세계 일 위, 그 다음에 견도의, 수도의, 마지막에 어, 무학위 해가지고 이 가장 높은 어, 위가 나오는데, 이 내용 중에 육, 칠, 팔, 구를 어, 뽑아가지고 금강경 내용에 그 부처님께서 어, 말씀하신 어, 내용하고 어, 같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것이 사가행이다. 네 가지 더한 그런 그, 어, 수행하고 알아가는데, 어, 행동하는데 네 가지가, 어, 더 중요한 것을 금강경 원문에 나온 것을 분석해 보니까 그 내용이 어디서 나왔는가, 그것을, 어, 경을 가지고 경을 해석해보는 그런 이경섭경의 경지에서 보니까, 어, 이 십이, 어, 보살 계의에 보살이 되는 부처가 되는 그 단계, 단계 중에 이 육, 칠, 팔, 구 난이, 정의, 인의, 세계 일 위 이 내용이 아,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근거해 가지고 어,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어, 사십사 분이 신, 그래서 나, 어, 난이 금발, 난이를 어, 그 권장하는 어, 금발, 그것이 사십사 분의 그 금강경이 나오고, 그 다음에 사십오 분이 해, 그거는 이제 정의 금발, 이런 그 공부를 해야 어, 된다. 어, 또 부지런해라 하는 금발이 나오고, 그 다음에 행, 행은 어, 인의 금발인데 이것이 이제 사십육 분 나오고, 그 다음에 사십칠 분이 정, 여기도 신해행정이 나옵니다. 신해행정. 사십칠 분이 해탈신금발, 해탈을 하, 하려면은 이런 부지런히 공부를 해라 하는 금발이 나오고, 여기까지가 금강경의 상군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상하군을 나누면은 여기까지가 금강경의 상군에 해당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것이 입문에 들어가고, 원인, 그 첫 번째 들어가고, 여기에서 다시 결과적인 어, 과지에 들어가면은 여기에서도 총설, 총설이 이제 하군 시작이 되고 별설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에 이제 사십칠 분이 어, 이렇게 시작이 돼가지고 사십구 분 법계해양, 뭐 지덕, 인덕, 금발, 법신덕 해가지고 쭉 나오고 육십일 분에 법신덕까지 나온, 나오는 내용이 금강경이 나옵니다. 이 대목을 금강경 하근이라 이렇게 그, 어, 학자들이 많이 그, 어, 말씀을 하, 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이 총설은 여시아문부터 그 범소유상이 계시 허망하니 약견자상 비상 적견열애라는 이것이 총설이 되는 것이고, 이 내용에 있어서는 그 신해행정으로 쭉 나오다가 수보리설을 좀 가미해가지고 이 여래설, 이, 이것이 신해행정의 그 본론이 되는 것이고, 또 여기도 조금 더 그 부족한지 그 보살 부처가 되는 그런 그 계의에 있어서 육, 칠, 팔, 구를 조금 그, 어, 뽑아가지고 이 네 가지를 그 사가행위라 해가지고 금강경 내용을 이어가지고 어, 이렇게 공부하라, 이런 내용을 알아라 한 것이 금강경의 전체 그 상군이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가지고 다시 여기에서 어, 좀 하근 쪽으로 이 다시 그, 어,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듯이 결론적으로 이런 그, 어, 내용이, 어, 얻게 되는 것이다. 지덕이나 단덕이나 법신덕이나 이런 그, 어, 내용을 얻는 것이다 해가지고 하근이 시작돼 가지고 육십일 분이 하근으로서 금강경을 다 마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강경 마지막 그, 어, 한 줄을 보면은 어, 내 법을 부지런히 공부하고 부지런히 어, 세상에다가 어, 펴고 중생들을 어, 제도하라. 어, 너그마 성불하지 말고 성불한 그 마음으로서 많은 중생들을 제도해야 된다. 그런 자비를 그 자비의 말씀을 말씀해 주시고 그렇게 어, 포교를 잘하고 하다 보면은 어, 무량한 그 복덕성을 얻게 되는 것이다 하는 그런 마지막 부촉 말씀을 육십이 분을 해가지고 많이 유통해라, 많이 퍼뜨려라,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한 대목 가지고도 몇 시간을 어, 분해하고 강의하고 또 어, 말씀을 하실 할 줄 어, 하는 양이지만은 오늘은 그 첫 강의로서 어, 이 금강경의 얼굴, 얼굴과 또 금강경의 몸통, 또 금강경의 꼬리, 이 전체를 한번 어, 한번 휘저어서 가지고 한번 이렇게 분해도 해보고 어, 또 거기에서 대충 이런 짜임이구나 초보자한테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큰 그림으로서 어, 표해가지고 어, 말씀드렸습니다. 어, 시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어, 시간이 짧다면은 여기 준비해 온 것을 하나하나 이어가면서 여, 이어, 이야기하면 더 어, 이야기가 쉬운데 그건 다음 시간으로 미루겠습니다.